전북이 요즘 관광 분야에서 뜨고 있습니다. 주말이면 한옥마을의 숙박 예약이 불가능할 정도로 관광객들이 몰려들고 있고 14개 시군의 대표 관광지 역시 주차장이 붐비고 있습니다. 반가운 일이지만 걱정스러운 마음도 없지 않습니다. 지나친 상업화로 전북다움, 즉 전북의 정체성을 잃지 않을까 해서입니다. 얄팍한 상업적 포장은 자연과 예술의 가치를 훼손할 수 있습니다. 정체성을 잃어버린다면 문화도 예술도 그것을 근거로 한 관광도 오래가지 못합니다. 문화관광의 시대, 문화관광은 무궁무진한 가능성을 가진 산업입니다. 하지만 가치를 지키지 못하면 산업화도 관광자원화도 무망한 일이 되고 맙니다. 역사와 문화에 감성과 정성을 담아 콘텐츠를 만들어가야 합니다. 느리지만 온전함을 향해 전북의 향취가 물씬 풍기는 가장 한국적인 도시로 거듭나야 할 때입니다.